와, 물 드릴까요? 예. 땀 좀 닦으시겠어요? 아, 네. 여러분 있는 힘껏 환영해 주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그러면 저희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뉴이스트 더블유입니다.
뉴이스트 더블유입니다.
한 분씩 각자 소개 부탁드릴게요.
네, 어, 안녕하세요. 뉴이스트 W의 제이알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뉴이스트 더블유의 랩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뉴이스트 더블유 백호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뉴이스트 더블유 아론입니다.
본인은 괜찮다고 하셨지만 저 스타일팀 계시면 우리 백호 씨 땀 닦아주셔야 돼요. 더워 보이세요. 네. 그렇죠. 괜찮으세요?
네, 좋습니다.
어, 그래요.
괜찮아요?
네. 네. 자, 우리 뉴이스트 더블유 팔 개월 만에 활동하셨어요. 그렇죠?
네.
네, 맞아요.
역시나 뜨거운 반응이었어요.
감사합니다.
그렇죠? 제가 그 얘기 들었어요. 백호 씨가 직접 곡 작업에 참여하셨.
아, 네, 맞습니다. 제가 타이틀곡 포함해서 전곡에 참여를 했습니다.
네. 좋으셨어요?
아, 참여를 해서요?
네, 곡 작업, 곡 작업 재밌어요?
아, 네. 아, 재밌죠? 어, 제가 최대한 좋은 곡을 들려드리려고 노력을 되게 많이 해서 만든 앨범이거든요.
음, 네. 네.
근데 역시나 너무 좋게 잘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음. 네. 다른 멤버분들 어떠셨어요? 데자뷰라는 곡, 우리한테 어떤 의미가 있는 곡이었나 생각해보면.
아, 아, 정말 어, 우리를 이 자리에 있게 해준 곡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그리고 사실 무엇보다 저희보다 저희 그 계신 팬분들이 더 노력을, 응원과 노력을 많이 해주셨거든요.
음. 네.
정말 어, 잠도 많이 못 주무시고 이렇게 응원해주신 거 다 저희가 알고 있거든요.
어. 네, 네.
그래서 너무 감사한 활동이었던 것 같습니다.
네. 아.
네.
잠도 잘 못 주무시고 응원을 해주셨다는 게 어떤 의미일까요?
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첫 방송 때 이제 녹화를 할 때 새벽이었어요.
네. 네. 네.
그때도 응원을 너무 많이 해주시고, 네네네, 그게 너무나 감사드리고 너무나 저희한테 너무나 행복했었던 것 같아요.
아, 직접 오셔서? 음. 네. 네, 역시 팬들의 사랑을 먹고 사는 것 같아요, 아티스트들. 아까 현아 씨가 열 시간 기다려서 만났다는 얘기도 하셨는데, 그렇죠? 보통 굉장히 팬분들이 우리 뉴이스트W 멤버들을 만나기 위해서 오랫동안 기다리시나 봐요. 그래요? 제일 많이 기다려본 사람. 손 드신 분 몇 시간? 네.
네?
네, 맞아요. 수건 내리신 분. 이십사 시간? 사십팔 시간?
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
근데 우리 팬분들 이렇게 사랑으로 뒷바라지 하시는데 멤버들이 굉장히 성실하게 일하시는 걸로 정평이 나 있더라고요. 우리 스태프분들이 이런 얘기 하셨어요. 잘 들어보세요. 가장 먼저 스탠바이하고 리허설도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 다시 가장 먼저 스탠바이하고 리허설도 생방송처럼 하는 명품 인성의 멤버. 제이알 씨, 사실인가요?
어, 그래도 얘기를 해주셨다는 거 보면 사실인가 봐요.
네.
사실 이제 매번 무대 쓸 때마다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요? 리허설 때도 해봐야지 본방 때 어떻게 할 수 있을지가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열심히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
그쵸. 네.
그리고 또 뭔가 좀 두려움이 있더라고요.
음. 네.
생방송에서 늦으면 어떡하지? 아, 이때 시간을 못 맞추면 어떡하지라는 그런 저희가 두려움이 있어서 일부러 좀 더 일찍 가서 기다리는 것 같아요.
아, 네. 음. 네. 아, 그러시구나. 근데 진짜 성공한 팀은 장르 불문하고 다 이런 성실함이 있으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실물을 네 분 뵌 거는 사실 지금 처음인데 내가 무슨 말 할까? 예, 물론 그렇기도 한데요. 네, 네 분 다 굉장히 선량한 기운이 있으시네요. 지금 얘기해 주신 제이알 씨가 요새 예능에서도 활약하고 계시잖아요. 다른 멤버분들 나는 이런 거 좀 해보고 싶다 하는 거 없으세요?
어, 해보고 싶은 거 있으세요?
저요?
네.
어, 그냥 저는 뭐 저희 팀 자체가 어, 이제 기회가 조금 늦게 와서 네, 좀 늦게 온 편인 것 같아서 어, 그냥 뭐든지 기회가 된다면 네, 있을 것 같아요.
네. 네.
네.
겸손하신 말씀.
어, 그래도 그 중에서
네. 그래도 좋아요.
그래도 그 중에서 뭔가 라디오나 어,
아, 라디오 진행자.
아, 네, 뭐 진행도 좋고요.
네.
게스트도 좋고요.
아, 라디오.
네, 네, 그런 게 조금 재밌는 것 같더라고요.
네.
네.
라디오 가시면 되잖아요.
그래서 저희가 이번 활동에 라디오 굉장히 많이 했어요.
아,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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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, 라디오 매체 어떠세요? 티비랑 좀 다르죠?
어,
네, 티비랑은 확실히 좀 많이 다른 것 같은 느낌이 있고 뭔가 목소리로만 이제 청취자분들이랑 만나는 거잖아요.
음, 네. 음, 네.
그래서 뭔가 더 긴장도 되는 것 같은 느낌이 있고, 네, 좀 더 설레더라고요.
아하. 라디오 얘기를 하시니까 또 아론 씨 같은 경우는 심야 라디오 프로그램 디제이로 가장 잘 어울리는 아이돌 일 위가 뽑히셨어요.
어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목소리가 좋아서 그렇구나.
아, 예, 예.
그래도 얘기해 주세요.
감사합니다. 어, 사실 제가 어, 몇 년 전에 한 이 년 반 동안 제가 라디오 디제이를 했었어요. 제가 영어로 진행으로 했는데, 네, 그때 좀 잘했나 봐요.
네. 네.
그래서 <laughs> 네, 팬분들
잘했어요, 아론 씨?
어, 감사합니다.
어. 그래서 더 지지를 해주시는군요.
네, 어, 뭐 만약에 기회가 된다면 다시 뭐 라디오 디제이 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.
네. 어.
네.
렌 씨는 얘기 안 해주셨어요.
아, 아, 저는 어, 사실 네?
욕심나는데.
아, 네. 저는 요즘 연기를 또 하고 있어가지고요. 어, 그래서 앞으로 또 정말 가수뿐만 아니라 연기로서도 굉장히 뭔가 멋있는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
네. 우와.
네.
그래요. 네 분 다 바쁘시겠지만 여러 분야에서 활동을 해주시면 팬분들이 또 굉장히 즐거워하실 것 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그렇죠. 저희가 감사하죠. 자, 제이엘 씨가 N행시 장인이라고. 왜, 왜죠?
어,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왜 엔행시를 이제 어쩌다가 해가지고 좀 그날이 잘 돼서 잘 나왔는데 그 다음부터 이제 계속 시키시더라고요.
네. 네. 아, 네.
근데 이제 계속 시키는 것도 조금 잘 하다 보니까 이제 <laughs> 엔행시 장인이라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.
네. 아, 그렇구나. 그러면 오늘 저희 리퀘스트 유나 누나로 한번 해봅시다.
어렵겠다.
약간 근데 버전을 좀 약간 컨셉을 정해주시면 편할 것 같아요.
네.
밝은 버전으로 할지 아니면은 그냥 아무 버전으로나 할지.
네. 아, 저는 원한을 사고 싶은 사람이 아니에요. 재미있는 버전으로 합시다.
재미있는 버전이요?
네. 오늘 띄워볼까요? 준비되시면 말씀해주세요.
아, 어려울 것 같은데. 네, 됐습니다.
윤!
윤택한 삶을 찾아서.
매끄러운 인트로네요. 아!
아직 갈 길이 멀구나.
누!
누군가는 말했지.
나.
나 자신만 믿으라고.
아, 아니, 사행시가 아니라 무슨 광고 카피 같아요.
잘한다. 아.
카피라이터가 되셔도 될 것 같은.
아, 감사합니다.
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 자, 저희만 멤버들에게 궁금한 게 있겠습니까? 여러분의 질문을 저희가 받았습니다. 이지연 씨 계세요? 이지연 씨? 이지연 씨 질문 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 아, 눈물 표시가 너무 많아. 흑, 흑, 뉴이스트 이제 막방인데 눈물, 눈물, 눈물. 마감 치다가 본방 한번 못 가고 뭐 마감을 많이 하시는 분인가 봐요. 엘페이도 광탈하셔서 못 오셨구나 오늘. 그리고 계속 눈물 표시가 계속 이어지고요. 뉴이스트W 백 호 공연 다음 날인 칠월 이십일일 생일이에요.
맞아요.
자, 우리 불러야죠. 생일 축.
감사합니다. 아, 진짜 감사합니다. 네, 아, 진짜 너무 감사해요.
아유, 아름답네요.
네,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어.
네. 자, 네 분과 계속 얘기 나누고 싶지만 사실 네 분이 가장 멋진 장면은 무대 위가 아닐까요? 그렇죠? 노래 더 들려주실 거죠?
네. 네.
네. 여러분 뉴이스트의 무대 계속 함께 하시면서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. 다음 스테이지에서 뵐게요. 감사합니다.